보일 텐데.
어, 어, 나 죽을 것 같아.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죽으실 것 같다는데?
잠, 잠수함 뭐 잠수함 잠수함 끼고 가지. <laughs> 사람이 죽었어 여기.
아니, 나 좀 데리러 와줘.
아니 등에 잠수하면 어떡해.
아니, 데리러 와줘.
<laughs> 죽었어. 뚜비뚜아 아빠와
아들. 뭐요?
안녕하세요, 아빠와듀오입니다. 오늘 콘텐츠는 고대섬 낚싯대 만드는 곳을 제가 어떻게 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는 위치부터 알려드릴게요. 가는 위치 네 명 있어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쭉 가시면 시작 고대섬에서 뒤쪽으로 가시면 폭포가 있습니다. 폭포.
링크야.
어, 링크 나이트봇 잠깐만요. 나이트봇이 어 나왔네. 자, 링크 알려드릴게요. 저기로 오시면 돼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시청자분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기 폭포가 있는데 글라이드를 점프해서 사 번 누르면 이렇게 글라이드가 타집니다. 여기 폭포 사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위치는 여기에요. 폭포 안에 길이 있어요. 여기가 작업대, 낚시 작업대 만드는 위치입니다. 여기 여기 밧줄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 내려 여기 내려가면 되는데 문제는 재료가 있어야 돼요. 보라색, 그 다음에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약간 하늘색. 요 네 개가 필요한데 어디서 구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거는 어딨냐면,
어, 나, 나 우레비야.
자, 여기, 어, 자, 어, 잠깐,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 죽잖아.
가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잠시만요. 그거 잠수를 해야 되네.
이가다, 오빠 달려.
오리발이 뭐더라? 오리발도 끼고 여기서 잠수하시면 됩니다. 잠수. 킹스, 여기 잠수하시면, 여기 잠수하시면 파란색, 파란색 여기 돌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먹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안 먹어지네요. 폭포 바로 밑에 파란색 돌이 있어요. 여기서 먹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재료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재료 위치는 글라이드가 있어야 됩니다. 글라이드를 하나 사셔가지고 글라이드를 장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좋아요 열 개 누르실 때마다 추첨을 하겠습니다. 당첨자는 메가로돈이나 히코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위치는 일단 좀 높이 올라가야 돼요. 높이. 죽어도 아이템 안 없어집니다.
아니면 그냥 일식 그거 먼저 먹고 가죠.
자, 두 번째 어디서 있냐면 이거 쭉 올라가면 돼. 쭉 꼭대기 가서 올라가서 두 번째는 꼭대기에 있습니다. 꼭대기. 자, 꼭대기 다 올라오세요.
기다려요, 아빠님.
여기 아니야?
왔어요.
왜 없지? 여기 지금 재료 보이세요?
뭐냐, 먹은 사람,
아, 먹은 사람 제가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식 때 먹으셨습니다. 일식 때. 제가 일식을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일식 토템으로 바꾸시는데 일식이 되면 바로 이렇게 바뀝니다.
어, 먹었어요.
실제로 진짜 일식입니다.
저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고 보여주세요. 이 꼭대기에 여분이 먹었는데
그 뭐냐, 인벤토리에 들어가 있어.
인벤토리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거, 이거 말고 일식이 진짜 일식이 태양이 달이 태양을 가린 거죠.
이거요.
아, 일식 때 요거 지금 요 꼭대기 요게 있습니다. 저는 이미 먹었기 때문에 없고 지금 여분이 먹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달이 태양을 가리는 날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가시죠. 어, 세 번째는 어디 있냐? 두 번째에서 출발할게요. 글라이드를 타고 글라이드를 타고 쭉 가, 내려갑니다. 저 반대쪽에 있었나? 아, 여기 연꽃! 연꽃 보이시죠? 약간 섬 오른쪽 부분에 연꽃이 있는데, 연꽃, 어, 잠깐만요.
거기 아닙니다.
또 더 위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쪽 옆이요. 옆쪽 옆이요. 여기요, 여기요. 뒤에요, 뒤에요. 여기, 여기.
제발! 갔다! 여기 연꽃이 있는데, 연꽃이 약간, 여기 파란 잎도 있어요.
어, 나,
잎 안에 보시면,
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토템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미 먹어서 없는데, 뭔지 보여드릴게요.
야, 뭐.
이겁니다, 이겁니다.
요거 파란색.
어, 나 못 가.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 요거, 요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요거 세 개, 세 번째 토템입니다. 그리고 여기 피닉스 블레이드도 있고, 아, 피닉스 낚싯대도 있고, 아까 토템 있어요.
나,
토템. 일식 토템. 근데 좀 비싸요. 이십오만 원이에요.
이거 다 수집해요?
너무 비싸죠. 피닉스는 사만 원이에요. 자, 그리고 세 개의 재료를 모았죠. 그럼 마지막 재료는 어딨냐? 마지막 재료는 들어가는 위치.
네요. 나, 나, 나 두 개밖에 없는데?
하나, 첫 번째 가서 폭포 나와요.
나 오케이, 나도.
폭포가 있죠. 폭포. 폭포가 있는데, 그래서 잠수하시면, 잠수함 끼고 밑에 내려가시면 여기 있어요.
그냥 내려가서 주세요.
여기 위치. 저는 이미 먹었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아유, 아유, 가지 마세요, 그냥. 어.
여기서 드세요. 자, 드셨죠?
어디요?
그러면 지금 우리 세 개 다 모았습니다. 마지막 거는
어디, 어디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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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밑에 있는데, 그냥 올라오시는 편이 나을걸요?
여기 바닥에 안 보여? 안 드신 분은 보일 텐데.
어, 어, 나 죽을 것 같아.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죽으실 것 같다는데?
잠, 잠수함 뭐, 잠수함, 잠수함 끼고 가지.
네.
<laughs> 사람이 죽었어, 여기.
야, 아니, 나 데리러 와줘.
아니, 그게 잠수하면 어떡해.
아니, 데리러 와줘.
왜?
<laughs> 죽었어. 아, 당연히 이거 잠수함 끼고 잠수하셔야죠. 그게 잠수하면 죽죠.
데리러 와줘, 데리러.
산소통?
<laughs> 산소토.
야, 세이버 데리러 와줘.
어, 넌 몰라.
아니,
그리고 마지막, 잠,
어?
이요.
자, 그리고 마지막 flag는 여기서 낚시해서 얻을 수 있어요.
보다.
아, 빨리.
여기서 낚시를 해야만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이버, 빨리.
여기서 낚시를 해야지 확률은 높지 않아요. 낚시로 얻을 수 있는 flag입니다. 자, 그러면, 자, flag 다 모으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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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세이버, 빨리.
자, 그러면 이제 빨리 네 명 좀 도와주세요. 우리 낚시대로 가봅시다.
저 세 개밖에 없어요. 그 flag. 저, 나 탄소 지팡이밖에 없어.
자, 여기 가시면 이제 가자, 갑시다. 네 명 있어야 됩니다. 네 명.
저, 가, 저희 두 명 가고 있어요.
지금 세 명밖에 안 되는데 한 명 그림자고 한 명 더 있어야 돼. 자, 네 명 모였죠? 네 명 모여야 갈 수 있어요. 자, flag 없는 사람 flag 저한테 받고,
아니, 어디로 가야 돼?
flag 들고 내가 다 장착해야 되나? 아니네, 장착되네. 이분 장착했죠? 각자 색깔, 색깔 자기가 장착해요.
나 글라이더가 없어.
일식대의 문이 열려요?
아, 일식 때 이거 돌려가지고 열 수 있어요. 근데 일식만 쓰고 이거 다 끼고 돌리면 돼요.
아, 아, 또 그게 있었구나. 큰일 날 뻔했네. 그러면 토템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일식을 만들어야 돼요.
키 없어도 상관없어요.
이거 키는 이거 끼시면 돼요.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저 오렙인데 괜찮아요?
네.
어, 들어갈 수는 있어요.
다들, 다들, 다들 붙으세요, 붙으세요.
자, 일식 됐고, 그러면,
된 거야?
돌리세요.
자, 돌아갑니다.
돌리세요, 이제.
아, 돌려야 돼?
네.
여러분 빨리 돌려요. 자, 각자 자리 하나 잡고 돌려요. 빨리 돌려.
하나 완성.
빨리 돌려. 저거 한, 한 명, 한 명 저기 빈자리 있잖아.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그 주황색 가만 서 있지 말고 빨리 돌려요. 언제까지 돌려야 돼? 됐다.
하나 남은 것 같,
어, 내가 안 돌렸나? 어, 열렸다. 아, 이렇게 돌려서 저거 맞춰야 되네. 아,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낚싯대. 와, 저 처음 들어가봐요.
저 못 들어가는데요?
못 들어온다고? 어, <laughs> 왜 못 들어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가셔서 하면 돼요.
어, 레벨이, 레벨 제한이 있나 보네. 아, 여러분. 레벨 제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건 몰랐어. 아, 죄송합니다. 레벨 제한인지 몰랐습니다. 거기 좀 기다려주세요. 낚시하고 계셔, 낚시.
끝에서, 여기 끝에서요. 글라이더 피시고 가면.
어!
어, 거기, 네.
뭐야, 뭐야.
다시 올라,
아, 여기 함정이 있네, 함정이.
여기서 글라이더 쓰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글라이드 쓰면 돼요? 아, 나 시청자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나 가지도 못할 뻔했네. 여러분, 자세한 설명 제가 녹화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편집에서. 글라이드가 꼭 필수네, 필수템. 아, 유튜브 보니까 그냥 막 들어가길래 그냥 들어가진 줄 알았어. 자, 여기가 바로 낚시대 만드는 곳입니다. 여기 오시면 레벨별로 만들 수가 있어요. 레벨이 최종 레벨 칠백오십이 되면 요걸 만들 수가 있어요. 좋은 낚싯대는 능력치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오렙.
이게 해석을 하자면 어, 퍼펙트 다섯 번 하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즈 더 큰 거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답니다.
우와.
별로네? 별로 능력치가 안 좋은데?
낚싯대가 너무 좋은데, 이거.
근데 제가 노이어스, 노이어스 낚싯대는, 아, no life, no life 낚싯대는 얘는 능력치가 밑에 게이지가 물고기 잡을 때 빨리 잡아줘요. 근데 luck이 백, 백이고, 어, 스피드가 구십, 백이십에 스피드 십오. 뭐야? No life가 훨씬 좋은데 능력치는. 능력치는 지금 보시면 no life가 훨씬 좋아요. 하지만 외관이 멋있다.
브로님, 저 오렙.
간지용으로 씁니다. 간지용으로. 자, 제이도
뚜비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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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와.
아들.